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목동 윤선생의 스피드 국어를 진행하고 있는 윤건호 선생입니다. 오늘은 개념없는 너에게라는 타이틀로 여러분들에게 내재적 감상, 외재적 감상, 즉 문학작품의 감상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프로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 내재적 감상, 외재적 감상은 수능에도 나오고 내신에도 나옵니다. 근데 아직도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현장에서 제가 가르쳐 보면 그런 학생들이 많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거를 이론하고 그 다음에 문제, 네 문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에 대한 접근 방법, 이건 이제 소설에 대한 접근 방법도 사실은 적용이 되는데요. 시에 대해서 우리가 작품을 이해를 하려고 감상을 하려고 할 때, 그럴 때 이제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순서가? 일단 여러분들이 뭐 교과서라든가 아니면 서점 이런 데서 시 한 편을 갖다가 이제 그죠? 네, 우리 읽었다고 합시다. 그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정보는 뭐밖에 없어? 그 시밖에 없잖아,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죠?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시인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사람들도 아니고, 그죠? 네, 기껏 알고 있는 게 윤동주, 이육사, 김소월 이 정도밖에 없잖아. 그지? 뭐 정지용 이 정도. 내가 너희들 무시했나? 오케이. 자, 그래서 시인한테 별로 관심이 없으니까 그냥 시만 보고 뭐 이것저것 알아보겠지, 그죠? 이 시 괜찮다라고 얘기하는 거. 시만 읽었는데 이 시 괜찮다 이러는 거. 이건 뭐야, 이거는? 이거는 여러분 작품 감상의 관점이 시 작품 안에만 있는 거잖아. 그게 내재적 관점이야. 알겠어? 여기 공감학적 표현이 있네? 여기 역설법인 것 같다. 이런 거 다 뭐야? 시 작품만 보고 판단한 거야. 그것을 내재적 감상이라고 해. 그런데 여러분 이제 비로소 시를 읽다가 궁금해지기 시작하지. 이 시를 쓴 시인은 누구길래 이런 작품을 썼을까? 아, 어렸을 때 뭔가 이러이러한 경험을 했나? 이러이러한 아픔이 있었나? 이렇게 해서 시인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 그래서 시인에 대해서 살펴봤더니 그 시인이 진짜로 어렸을 때 뭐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 경험을 갖다가 이 시에다가 녹여냈대. 아, 그러면 그 시인을 갖다가 그죠? 감상을 하는데 시인에 대한 배경 지식을 고려했다. 그게 바로 외재적 감상이야. 그게 이제 외재적 감상 중에서 여기 나오는 표현론이라고 하는 거지. 시인의 경험이 표현되어 있다라고 해서 표현론이라는 이런 용어를 쓰는 겁니다. 오케이? 근데 또 하나 있어. 또 감상의 관점이 뭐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이게 여기서 겨울이라는 시어가 나왔는데 이 겨울을 뭐라고 해석해야 될까? 아, 이거를 갖다가 일제강점기라고 해석을 해야 되나? 그거는 뭐야? 역시 그 시의 외적인 배경 지식을 동원하는데, 특히 그 시가 배경으로 하고 있는 그 당시 시대 상황이 어떻게 되나, 그 시대 현실이 어떻게 되나, 이거를 고려하는 관점이잖아. 그게 바로 반영론이라고 하는 건데, 왜 용어를 반영론이라고 했을까? 그 이유는 바로 여기에 이 작품의 그 당시의 시대상이 반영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반영론이라고 하는 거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시를 읽는 목적이 있잖아요. 그 시를 갖다가 왜 읽습니까? 뭔가 그 시를 읽고서 감동을 얻거라든가 교훈을 얻거라든가, 그지? 뭔가 어떤 결심을 한다거나 이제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 독자 입장에서는 그런 의미에서 그 시가 독자에게 어떤 쓸모가 있었다라고 할 수가 있어. 근데 이거를 용어를 지을 때 쓸모론 그러면 너무 없어 보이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한 거야? 아, 이거를 쓸모를 한자어로 효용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이거를 효용론이라고 한다. 알겠어? 그래서 이거는 키워드가 독자야. 독자의 관점에서 살펴봤다는 거고, 이 효용론은 다른 말로 수용론이라고도 해. 수용론. 작품을 갖다가 독자 입장에서 받아들인다. 그래서 이거를 수용론이라고도 한다고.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알겠어? 그래서 이것도 알아두세요. 이거를 수용론적 관점 그러면 키워드가 뭐야? 독자다. 알겠니? 오케이. 쌤 커피 한 잔 마시고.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시에 대한 접근 방법이 나왔는데 오른쪽에 그럼 이제 내재적 접근하고 외재적 접근이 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시의 어조라든가 심상이라든가 운율, 표현 이런 것들 있잖아. 이런 것들 작품 내부의 구조적 특징과 관련된 내용을 중심으로 시를 이해하고 감상한다. 쉽게 얘기하면 작품만 보고 판단한다는 얘기야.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여학생이나 남학생 보자. 어떤 학생을 이렇게 봤는데 안경을 꼈어. 너 안경 꼈구나. 이거는 그 학생만 보면 알 수가 있지. 그건 뭐야? 내재적 감상이지. 그지? 그 다음에 너 빨간 옷 입었네. 이거 뭐야? 내재적 감상. 근데 예를 들어서 얘가 오늘 동생하고 싸웠구나. 이거 어떻게 알아? 얘만 봐서는 알 수가 없는 거지. 그지? 그 얘의 어떤 배경지에 관계된 외재적인 어떤 정보를 어떻게 해야 돼? 고려해야 되는 거야. 알겠네? 알겠니? 그 다음에 너 시골에 할머니 사시는구나. 이런 것들 다 외부적인 어떤 외적인 지식을 동원해야 되잖아. 그런 것들이 외재적 감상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키워드를 봐야 되는데 다시 한번 시인, 소설에 적용하면 이건 작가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요 작가나 시인의 관점에서 보는 걸 표현론이라고 그래. 따라해봐. 표현론. 안 들린다. 표현론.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반영론이라고 하는 거는 시대 현실이 반영되어 있다는 거야. 그래서 반영론이야. 자, 따라해봐. 반영론. 오케이, 반영론. 시험 문제에서는 이 반영론이 많이 나와. 그 다음에 이제 독자의 입장에서 고려하는 걸 뭐라고 그래? 효용론이라고 한다. 따라해봐. 효용론. 오케이. 다른 말로 뭐라고도 한다? 수용론이라고도 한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또 하나 알아둬야 될 것이, 여러분들이 이 화자 있잖아. 화자. 이 화자는 말하는 사람이고 요 청자는 말을 듣는 사람인데, 한자로서 보면. 근데 개념을 그렇게 잡지 말고 화자가 말을 거는 대상, 화자가 말을 이렇게 걸어. 그거는 청자야. 따라서 화자는 사람한테만 말을 거는 게 아니라 사물한테도 말을 걸 수 있잖아. 그치? 예, 그런 경우에 그럼 사물도 뭐가 될 수 있어? 청자가 될 수 있어. 그래서 청자라고 해서 무조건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화자가 말을 거는 대상. 파도여, 난 어쩌란 말이냐. 그럼 파도가 뭐가 되는 거야? 청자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뭐 사람인 경우, 어머니, 당신 그 먼 나라를 알으십니까? 이러면 그게 뭐가 되는 거야? 역시 청자가 되는 거고, 어머니가. 오케이. 그런데 여기서 또 여러분들이 그러면 선생님이 표를 이렇게 해놨으니까 청자가 모든 작품에 다 있냐? 그렇진 않아. 청자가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어. 즉 화자가 그냥 자기가 독백만 하는 경우도 있고 누구한테 말을 걸듯이 하는 경우도 있어. 근데 표를 갖다가 근데 화자만 딱 달랑 놓기에는, 그지? 예, 청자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표를 이렇게 한 거니까 요 청자는 모든 작품에 다 있는 것은 아니다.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다. 이제 요거 여러분 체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시인과 화자와의 관계야. 여러분들은 항상 보면은 작품에서 이제 학생들이 무의식적으로 그런다. 야, 여기서 이게 누구야? 이렇게 얘기하면 나요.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 나라는 게 바로 뭐냐면 이제 화자를 가리키는 건데, 여러분들이 시인과 화자를 혼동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어. 그러니까 어떤 시인이 어떤 시를 썼을 때 그것이 자기와 관계된 얘기를 쓴 건 사실이겠지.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시인과 화자가 원칙적으로 같은 그지 사람이라고 봐야 되냐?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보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꼭 같다고 볼 수는 없는 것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게 꼭 같은 건 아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시인과 화자는 같지가 않은 거야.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자. 김소월의 진달래꽃에서 그 화자는 뭐가 되는 거야? 여자야. 근데 김소월은 남자야. 김소월 본명이 김정식이야. 소월은 호야. 그 김정식이야. 그래서 소월 김정식인데 이제 호로 부른 거야. 우리가 율곡 이이도 이라고 안 부르잖아. 이율곡 그러잖아. 그지? 그런 것처럼 이제 호로 부른 것이다 이거야. 그리고 뭐 서정주 같은 경우에 여러분 뭐 추천사 같은 경우 보면 그 춘향이 그네 타는 거 있거든. 거기서도 향단아 그네줄을 밀어라 먼 바다로 배를 내어 밀듯이 향단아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거기서 화자는 누구야? 춘향이야. 근데 시인은 누구야? 서정주야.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시인과 화자는 같지 않다고 봐야 돼. 그리고 또 그럼 뭐 정지용의 유리창 같은 경우는 시인이나 화자가 거의 구별이 안 되는데요. 맞아. 그거는 시인과 화자는 거의 같다고 봐야 돼. 그래서 우리가 왜 소설도 그런 거 있잖아. 너무 자기 얘기를 쓰게 되면 우리가 자전적 소설 이렇게 얘기하잖아. 시도 마찬가지야. 자기 얘기를 그대로 쓴 것도 있지만 그러나 원칙적으로 볼 때는 어쨌든 시인과 화자는 같은 사람은 아닌 거야. 그래서 이거를 이제 내재적 감상, 외재적 감상할 때 중요한 건 뭐냐면 화자라고 나오게 되면 그거는 내재적 감상이라는 거야. 시인이라고 나오면 외재적 감상인데 화자라고 나오면 그건 내재적 감상이다. 혼동하지 말아라. 화자라고 했다고 해서 이걸 갖다 시인하고 혼동을 해서 아 이거 그럼 표현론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알았니?
자, 여기까지 됐어? 그리고 또 하나 체크. 자, 화살표를 잘 봐. 화살표 방향을. 자, 표현론 같은 경우에는 시인의 경험이 표현되어 있다고 그래서 뭡니까? 표현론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자, 여기 현실 같은 경우에는 역시 마찬가지지, 그지? 네, 시대현실이 여기 작품에 반영되어 있다 그래서 반영론인데, 독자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봐라. 화살표가 이거는 작품 안으로 들어가는 건데 이거는 그게 아니라 작품에서 독자 쪽으로 가는 거잖아. 요거 주의해야지, 그죠? 네, 화살표 방향이 다릅니다. 독자한테 아까 뭐라 그래서 효용론은 어떤 쓸모가 있다 그랬어요. 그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작품만 보는 거, 요거를 뭐라 그런다? 요거를 내재적 감상이라고 한다. 여기까지 됐어? 이해 갔어? 근데 요렇게 지금 이해한 건 반이야. 절반이고, 이제 문제를 보면서 이제 한번 정확하게 따져보자고. 알았니? 오케이. 자, 이제 다음 문제 보자. 자, 첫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내재적 감상, 외재적 감상 문제가 나오는데, 이 문제는 특징이 뭐냐면 제시문에 나오는 시를 볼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그 시를 제대로 감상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바라봤느냐기 때문에 이건 아예 시를 안 보고도 풀 수 있는 문제야. 괜히 이 문제 나왔는데 제시문 읽고 있고 그런 학생들도 있는데 그러면 안 돼. 알겠어? 그럼 바보야. 오케이. 좋아. 그러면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보기의 관점에 따라 가를 감상했다고 하니까 여기서 이제 보기에서 도대체 보기가 무슨 관점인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내재적 감상인가? 아니면 표현론인가? 아니면 반영론인가? 효용론인가를 판단해야 돼. 알겠어? 자, 그럼 시작해보자. 자, 그러면 우선 문학작품은 현실을 모방하고 반영하기 때문에 독자는 작품 속 현실과 실제 현실 사이의 관련성에 초점을 두고 작품을 감상해야 된다 그랬어. 그럼 여기서 여러분 눈에 띄는 게 뭐야? 이 현실이라는, 그죠? 네, 키워드죠. 그래서 현실이 곳곳에 나와. 그래서 이거는 아, 현실이 키워드구나라고 할 수 있어. 여기 선생님 독자라고도 나왔는데요. 이 독자는 독자가 나왔지만 독자가 뭐 이 작품을 통해서 뭔가 어떤 거를 뭐 느꼈다든가 이런 내용은 없잖아. 그냥 독자가 어떻게 이 작품을 감상해야 된다고만 얘기했기 때문에 여긴 키워드가 독자가 아니라 현실인 거야. 알겠어? 여기 지금 학생들 중에 이게 국어를 어려워하는 학생들은 제일 중요한 게 요약이 안 돼서 그런 거야. 여러분들이 그래서 지금 국어가 어려운 거라고. 제일 먼저 여러분 요약 훈련을 해야 되는 거야. 국어 공부를 할 때는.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여기 계속 현실이 나오잖아. 지금 그지? 현실이 나오기 때문에 이건 무슨 논적 관점이다? <clears throat> 반영론적 관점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앞에 했던 거 기억나죠, 여러분? 이거는 반영론적 관점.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찾아보는 거야. 이제 여기는 여러 가지 관점이 있겠지, 이 선택지에는. 그래서 여기서 반영론적 관점 찾으면 그게 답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보자. 1번 선택지 볼게. 자, 3년에는 시간의 흐름을 시각화한 표현이 드러나 있어. 자, 이거는 표현 방식이지, 그지? 시간의 흐름을 시각화했다. 이거는 작품만 봐서 알 수 있어? 아니면 외적인 정보를 동원해야 돼? 작품만 봐서 알 수 있지, 그지? 그럼 이거는 뭐다? 내재적 감상이야. 오케이? 자, 그다음 두 번째. 시행을 규칙적으로 배열해서 형태적 안정감을 얻고 있다. 이것도 역시 시만 봐서 알 수 있어, 없어? 알 수 있지? 그럼 뭐야? 내재적 감상이야. 오케이. 자, 그러면 3번 보자. 조금만 힘들어도 쉽게 좌절하는 우리의 삶을 반성하게 한대. 누가 반성해? 우리가 반성한대. 우리가 왜 반성을 할까? 이 작품을 읽었을 때 우리가 자기의 삶을 반성하게 되는 거니까 여기서 우리는 사실은 누가 되는 거야, 그러면? 반성을 하려면 이 시를 일단 읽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우리는 바로 독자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 독자가 자기 삶을 반성하게 하는 거니까 이거는 무슨 논적 관점? 외재적 관점 중에서 효용론적 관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이 뭐가 되는 거야? 작품의 어조로 보아 시인은 강인한 의지를 지닌 사람이야. 시인 나왔네. 그래서 이거는 뭐가 된다? 표현론적 관점이 된다. 오케이? 됐니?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 시어의 상징적 의미를 통해 어려운 시대 상황을 암시하고 있어. 그랬어. 자, 시대 상황이니까 이거는 시대 현실이겠지. 다른 말로 하면. 그래서 이게 바로 뭐야? 반영론적 관점이다. 알겠니? 자, 이게 바로 뭐다? 이게 바로 반영론적 관점이다. 그래서 얘가 답이야. 알았어? 얘가 답이라고. 이해가니? 무슨 얘기인지? 됐어? 자, 그럼 이제 다음 문제 한번 보면서 또 확인학습하겠습니다. 자, 이제 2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2번 문제. 자, 보면, 자, 똑같은 문제예요. 문학 작품을 감상하는 방법의 하나로 작품에 나타난 현실과 실제 현실이 맺고 있는 관련성에 초점을 맞추는 방법이 있다. 이는 문학 작품이 현실을 반영한다는 인식으로 문학과 삶을 연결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이며 구체적인 삶의 현실성과 함께 역사에 대한 이해로까지 관심을 확대시켜준다. 또한 삶의 총체적인 모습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삶의 지표를 세우는 데 도움을 준다. 이거 역시 뭐야? 현실이 키워드야. 아, 그럼 무슨 논적? 자, 해봐. 따라해봐. 뭐라고? 오케이. 안 들려. 해봐. 오케이. 반영론적 관점이다. 좋습니다. 자, 그럼 1번 볼게. 1번은 여인의 남편이 집을 나가서 어떻게 되었는지 참 궁금해 그랬어요. 그지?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단순히 작품만 보고서, 그지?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이건 내재적 관점이지. 궁금하다. 이거 독자가 생각하는 거니까 효용론적 관점 아니에요? 아니, 자기한테 어떤 걸 미쳐야 돼. 영향을 미쳐야 효용론적 관점인 거야.
그 다음에 이제 2번. 여인을 동정하는 서정적 자. 이 서정적 자가 바로 화자야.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화자가 나오면 내재다, 외재다? 내재다. 알겠지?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종결어미가 과거형으로 되어 있어서 마치 소설 문장을 읽는 듯해. 그럼 종결어미는 이 작품만 보고 판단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이것도 뭐야? 내재적 관점이다. 그 다음에 여인의 비극적인 삶은 당시 우리 민족의 비극적인 삶을 대변하고 있다. 당시가 뭐야? 그 당시의 시대 상황을 얘기한다. 얘가 답이네. 그러면 이게 반영론적 관점이야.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긴 지금 옛날같이나 불경처럼 가을밤같이 섭벌처럼 같이 참신한 비유를 구사하고 있어. 그래서 이 참신한 비유는 작품만 봐서 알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이건 다 직유법이 쓰였는데 역시 이거 표현 방식은 내재적 관점이다. 오케이? 이게 지금 이제 백석의 여승이란 작품인데 아까 선생님 그랬잖아. 이거 작품을 갖다가 직접 읽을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이건 오직 문제만 갖고 내재인지 외재인지 그죠? 판단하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다음 보자 이제. 자, 다음 문제. 자, 다음은 다에 대한 감상인데 작품 자체의 내재적 의미에 주목한 거. 아, 내재적 관점 묻는 거구나. 오케이. 그래서 이 시가 영국 낭만주의 시의 대표작이라고 하던데 낭만주의의 문학사조상 특징 그랬어. 이거 작품만 봐서 니네 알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이거는 문학 사조상 특징을 보는 건데 이거는 아까 얘기한 표현론, 반영론, 효용론과는 관계가 없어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품 외적인 걸 동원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외재적 감상입니다. 따로 이름은 없어요. 뭐 소통론이라는 말도 있는데 그건 요즘에 잘 안 쓰니까, 그지? 그래서 이건 어쨌든 외재적 감상입니다. 자, 2번. 전원을 그리워하는 시세계는 우리의 시 전통에서도 흔히 찾을 수 있어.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지, 그죠? 이것도 외재적 감상이지. 자, 그래서 인간의 보편적 정서에 대해 알고 싶어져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역시 외재적 감상입니다. 자, 3번. 이 시는 작가가 런던에 있을 때 지은 작품이라고 해. 작가가 런던에 있을 때 지었다 이렇게 돼 있어. 이거는 뭐야? 그 당시라는 말이 나오네, 그지? 그 당시에도 도시의 삶이 얼마나 각박했는지 충분히 상상할 수 있겠어. 그랬어, 그지? 작가 얘기도 나왔고 그 다음에 당시 얘기도 나왔어. 그러니까 표현론적 관점과 반영론적 관점이 둘 다 들어가 있다고 봐야 돼. 그래서 이거는 역시 외재적 감상이고, 그 다음에 4번은 화자가 가고자 하는 이니스프리의 전경이 아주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어. 시각과 청각이 호소하는 이런 이미지, 여러 이미지가 제격이야 그랬어. 이건 키워드가 이미지네. 이미지는 시만 가지고 판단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이게 답이다. 오케이, 좋습니다. 이게 내재적 감상이네. 됐니? 자, 그 다음에 5번. 이 시에 나타난 이니스프리는 정말로 오염되지 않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어. 이것만 봐도 왜 자연을 보존해야 하는지 알 수 있다. 그럼 이거는 이 시를 읽고서 깨달은 거잖아. 그지? 아, 자연은 보호해야 되는구나. 이거는 무슨 논이다? 외재적 감상 중에서 효용론적 관점이다. 알았니? 됐어? 자, 그럼 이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거 수능에 나왔던 건데 다음은 나에 대한 학생들의 감상인데 작품 자체의 내적 의미만 주목했다. 역시 내재적 감상입니다. 보세요. 자, 그러면 일단 1번 이 시는 일제강점기에 쓴 작품이래. 이거 뭐야? 반영론. 오케이. 그 다음에 2번 그건 조금 지나친 지적 같다. 그 당시 시인은 아마 생활이 어려웠을 거야. 뭐야 이거? 표현론. 이제 척척 되지? 3번 술과 노을이라. 그거 이미지가 썩 잘 어울리는데 이미지 바로 아까 3번 했던 거 이미지가 잘 어울리는데 밀밭길이 주는 느낌과도 통하면서 요거 답이다. 오케이. 이거 내재적 감상이지. 자, 석현이는 뭐라 그래? 그래도 그렇지. 외줄기 길이 300리나 이어지는 게 어디 있어? 구름에 다리 간다는 것도 사실은 말이 안 되지. 그래서 말이 안 된다는 거는 시에서 시는 시적 자유가 있는 건데 말이 안 되지는 이거는 감상 자체가 잘못된 거야. 그지? 내적 외적을 따질 필요도 없이. 더구나 외줄기 길이 300리나 이어지는 게 어디 있어? 이거는 현실을 갖다가 어떤 그 현실의 어떤 그 사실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어쨌든 외재적 감상이라고 봐야 되겠죠. 근데 아무튼 감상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봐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정인이는 그런 걸 상상이라고 하는 거야. 그나저나 나도 이 시의 나그네처럼 여행이나 떠났으면 좋겠다 그랬어. 이 시를 읽고서 자기가 뭔가 어떤 감흥을 느낀 거지. 그럼 여기서 나는 누가 되는 거야? 이 나라고 하는 사람은 누가 된다? 다 같이 누구야? 독자가 되겠네. 독자가. 그래서 이건 뭐가 된다? 효용론적 관점이다. 자, 이거 문제 푸는 걸 따라오면서 잘 이해가 안 되면 다시 그 반복 학습을 하는데 다시 돌아가가지고 앞에 선생님이 그 개념 설명했던 부분을 갖다 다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네 문제 풀었는데 뭐 더 풀 수도 있어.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여러분 자꾸 시간이 길어지면 지루해지니까 이제 선생님이 자르는 건데 네 문제 풀었으니까 선택지 몇 개 한 거야? 5개씩 해가지고 20개 선택지 소화했잖아. 그러니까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제대로만 알아도 이 문제는 절대 틀리지 않아. 알겠어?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면 작품 자체의 그 내적 의미, 즉 주목한 걸 내재적 감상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작품만 보고서 알 수 있는 내용, 판단할 수 있는 내용을 내재적 감상이라고 하고 작품 외적인 정보를 동원해야 되는 거를 외재적 감상이라고 한다. 그 외재적 감상 중에서는 뭐가 있다? 자, 표현론, 시인을 갖다 고려하면 표현론, 시대현실을 고려하면 반영론, 독자를 고려하면 효용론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죠, 여러분? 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국어 개념, 개념 없는 너에게 시리즈, 국어 개념의 내재적 감상, 외재적 감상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